나는 오른쪽으로 좀 타보려고. 와, 씨. 엄청. 어, 왜 이러지? 운전 풀고 타야 되나? 야, 씨, 트래블 차인가? 어렵네. 와, 이게 원래 이렇게 타지나? 왜 이렇게 어려웠지? 완전 바보 됐네. 우와, 씨. 완전 바보 됐어, 씨. 어, 바보 됐어. 아, 안녕하세요. 어, 여기가 이렇게 어려웠었나? 어이구. 이제 기다리자. 아, 이엑스피가 좋긴 하네. 우와, 와, 와. 어딜 타야 되냐? 쪼라스. 어우씨. 와. 우와. 오. 야. 야, 이거 이렇게 어려운 데였어? <laughs> 어. 오. 하.
와, 이 나무 뿌리가 너무 무시무시하다. 어우, 칠보산 잘 타는 사람 인정. 와, 나무 뿌리가 옛날 어떻게 탔지 여기는? 와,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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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laughs> 야, 이런 거 어떻게 탔지 옛날에? 아, 아, 야, 아우, 숨 막혀.
여기로 가보셨어요? 왼쪽 길.
왼쪽 길이 뭐야?
개빈, 개빈 여기 가다가
등산로잖아 그거는. 아, 갭.
네.
어, 그건 가본 것 같아.
여기서 직진하게 되면은 나무 점프대를 하나.
아, 아, 일단 가보지 뭐. 가보고 안 되면 옆으로 돌아가면 되잖아, 그지?
네. 주로 안 점프.
야, 여기 말고는 빨리 못 타. 오메, 저거 봐라, 저거. 야, 씨. 우리 민재가 프로가 됐어요. 야, 와. 야, 저쪽 아니야? <laughs> 오, 뭔가 새로운 게 만들어졌네?
아, 여기 여기가 원래 네, 갭을 만들어놨어요.
아, 그러네. 옛날 길이 아니구나.
근데 이거 좀 망가져서
그럼 살살 타야지 뭐. <laughs>
여기 이상한.
어, 많이 달라졌네. 아.